넷플에 갓 오브 하이스쿨이랑 노블레스 있는 거 보고 왔다고요? 그거 일본이 만들지 않았나? 아닌가 한국이 만들었나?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되게 든든한 제작사가 만들었다고 들었어요. 근데 있잖아요? 저는 개인적으로 노블레스 이야기를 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. 그래서 이 화제를 극한으로 전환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노블레스가 앗아간 나의 쿠키 개수를 생각만 하면은 눈물이 질질 나거든? 안 봐서 엔딩밖에 모른다고? 왜 하필이면 엔딩을 봤을까? 나는 엔딩을 끝까지 안 보려고 노력했는데 결국엔 봐버려가지고 얼마나 펑펑 울었는데 엔딩 보자마자. 내가 이걸 위해서 그 꿀어라 어쩌고저쩌고 반복을 기다려왔던 건가? 아닌데 하면서 얼마나 괴로웠는데. 내가 이딴 엔딩을 보려고 여태까지 본 게 아니었는데. 아 진짜 엔딩이 빅뱅이었다니까요? 정말 충격적이었어요. 근데 처음에 진짜 진짜 재밌었거든요? 아 나 진짜 카디스 에테로마치 라이제르를 정말 진심으로 사랑했다고. 내 마음을 알아? 나 재민이 시절에 노블레스 팬카페도 가입해가지고 열혈 회원으로 활동했던 사람이야. 나 놀리지 마. 나 진짜 모든 등장인물들의 이름을 외울 정도로 사랑했어. 아 진짜 진짜 진심이었다고. 나 그래서 누가 핵 엔딩 크크 하고 웃으면은 진짜 뒤통수를 후려 갈기고 싶을 정도로 남이 까는 건 참을 수가 없어요. 왜냐면 나는 그 참혹한 현장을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 했다고. 다들 그냥 어? 뭐 엔딩 망했대? 크크 구경 가야지. 어 뭐야 엔딩 진짜 개망했네. 어 크크크크크크 이러면서 단 한 명도 나처럼 처음부터 끝까지 감명 깊게 본 사람은 없으면서 다들 엔딩만 가지고 놀리고. 근데 엔딩 가지고 놀려도 할 말 없죠? 왜냐면 놀릴 만한 엔딩이죠.